자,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를 장벽이 아닌 경험의 자산으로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이들은 과거의 실패나 실수를 후회하기보다 지금 무엇을 더 잘할 수 있을지에 집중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 기준을 명확히 세우는 사고방식입니다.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기보다 스스로 선택한 삶을 책임지며 자신만의 리듬을 만들어갑니다. 이런 태도는 자연스럽게 자신감을 만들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달되죠. 세 번째는 성장 가능성을 나이와 연결시키지 않는 사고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낯선 활동을 시도하는 데 주저하지 않고 익숙하지 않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인간관계에서 기대보다 이해를 우선하는 태도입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기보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편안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자연스럽고 깊이 있는 매력을 유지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